그날 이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제보자는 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 만나길 원했습니다.
저희가 집으로 찾아뵙겠다고 했는데.
저는 그건 못하겠어요. 정말로 제가 화요일 그 이후로 잠을 단 1분도 못 잤고요. 저는 그 집에는 절대 갈 수가 없어요. 그 이후로 바로 저는 짐 싸서 지인 집에서 지금 계속 생활을 하고 있어요.
극도의 공포감을 보이는 경선 씨, 대체 무슨 일을 겪은 걸까요?
화요일 날 밤 10시경에 딸아이가 자고 있는데 3층 주민이랑 경찰이 찾아와서 지금 내 차에 누가 이상한 행동을 해서 경찰이 확인해 보자고 하더라고요. 내려보니 3층 아저씨가 옷이 막 이렇게 벌어져 다 뜯겨져 계시고 웬 젊은 남자가 고개를 푹 숙이고 있더라고요.
젊은 남성이 경선 씨의 차 옆에서 현행범으로 붙잡혀 있었답니다.
여기서 그냥 평상시처럼 담배를 피우다가 이렇게 봤는데 그 사람이 저쪽에서 이렇게 쭉 와가지고 차 뒤로 가더라고요. 그래서 뭐 하나 하고 이렇게 보니까 엎드려가지고 뭐를 하길래 옷을 입고 내려간 거죠.
주차장을 서성이던 한 남자가 경선 씨의 차 밑으로 들어가더니 한참을 있었다는 겁니다. 그리곤 골목으로 사라졌다는데요. 그런데
잡으러 저쪽 편의점까지 갔는데 없더라고요. 다시 이렇게 왔는데 그 차 뒤에 다시 서 있는 거예요. 사람이 오니까 아닌 척하고 뒤에 서가지고 핸드폰 보고 있더라고요.
먼저 남자의 휴대전화를 빼앗은 이 씨는 저항하며 도망가려는 그를 겨우 제압할 수 있었답니다. 남자는 차 밑에서 뭘 한 걸까요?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차를 확인했답니다. 그런데